십사 대 오 삼성이 승리하면서 개막 후 삼 연승을 달립니다. 세 경기 연속 두 자릿수 득점과 안타를 때려낸 삼성의 타선이었죠. 김영웅의 그랜드슬램을 포함해 팀은 무려 네 개의 홈런포를 때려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승장 박진만 감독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삼성 라이온즈 박진만 감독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막 후 삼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삼 승의 원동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지금 우리 어, 야수들 타, 어, 타자들이 예, 어, 개막전에 맞춰서 컨디션을 잘 맞춰줘가지고 예, 뭐 삼성 팀답게 예, 홈런으로서 예, 승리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세 경기 연속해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삼성 타선 정말 무섭습니다. 어떻게 이 경기들 보고 계시나요?
어, 뭐 게임 전부터 예, 타격 파트랑 전력 분석에서 예, 분석을 잘 해줘가지고 예, 야수들이 그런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올 시즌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 시즌 초반 목표 그리고 운영 기조 들어볼 수 있을까요?
어, 올해 또 저희가 또 작년에 또 좋은 성과로 어, 준우승을 했지만 마지막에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또 우리 선수들이 또 잘 알고 있고 예, 그러면서 올, 올해는 좀 어, 마지막 끝까지 예, 어, 우승으로서 또 할 기회지 않을까 예, 그렇게 저뿐만 아니고 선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작년 삼성의 가장 큰 장점으로 수비가 꼽히기도 했습니다. 또 박진만 감독님의 펑고스쿨이란 말이 있을 정도였는데요. 또 올해도 이렇게 탄탄하게 대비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어, 수비 코치인 손준희 코치가 예, 캠프 때부터 준비를 잘 했고 예, 그 전부터 예, 캠프 했을 때 또 수비가 좀 탄탄해야지 또 장기 레이스를 할 때는 어, 안정감을 줄 수 있는 팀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어, 캠프 때 좀 집중 훈련을 한 게 큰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진만 감독 만나봤습니다.
대구에서 펼쳐진 엔씨와 삼성의 경기는 종횡무진 활약 중인 정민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위원님, 개막 시리즈 멋진 중계 잘 봤습니다.
아, 정말 야구 볼맛 나고요.
네.
중계할 맛 납니다. 요즘에 팬분들 관심이 너무 영광스럽고 기쁩니다.
네, 오늘 라이온즈파크에서도 이 팬들의 열기가 대단했는데요.
네.
이 삼성이 홈팬들 앞에서 개막 시리즈부터 이어졌던 막강한 타선의 힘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와 붙을 팀들 투수 코치들은 잠을 못 잡니다. 그러니까 삼성의 공격력이 얼마나 막강한지 어, 지난 주말 이 연전도 어, 그랬고요.
아, 네.
오늘도 엔씨의 투수진을 정말 공포에 떨게 할 만큼 멋진 스윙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은 뭐 류지혁 선수부터 해서 그러니까 거론할 선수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 라인업에서 어, 안타를 못 친 선수를 골라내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어, 타격을 보여줬고요.
네. 맞습니다.
구자욱 선수 오늘, 에, 오늘까지 세 경기 오 안타 이 홈런이고요. 김영웅 선수 늑골 타박상으로 이제 캠프 조기 마감이 걱정을 했었는데요.
네.
자, 개인 두 번째 만루 홈런을 쳐냅니다. 두 경기 연속 홈런. 그리고 박병호 선수도 어, 홈런 또 쳐내면서 지난 시즌에 백팔십오 개의 홈런 팀 삼성 라이온즈가 사실 시즌 초반에 김영웅 선수, 레이예스 선수 빠지면서 조금 걱정이 있었지만 그건 기우고 정말 공격팀답게 상대를 무시무시하게 몰아넣고 있습니다.
와, 네. 음. 네, 개막 후 복귀하자마자 무서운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김영웅 선수의 소감 안 들어볼 수 없겠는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네, 삼성 라이온즈 김영웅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개인 통산 두 번째 만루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아, 소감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일단 만루가 되자마자 무조건 치고 싶었고, 어, 볼넷도 나가는 방향이 있었지만, 어, 쓰리볼에 또 스트라이크 하나 넣어줘가지고 좀 더 치고 싶은 그게 생겼어요.
어, 타석에서 치고 싶다 생각하시고 딱 바로 치신 건가요?
어, 네, 일단 그렇게 쳤던 것 같아요.
어, 또 세 명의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팀에 사 득점 올렸잖아요. 정말 또 부상 이후에 개막하고 또 들어선 타석이라 더 의미 있었을 것 같은데 오늘 타석에서 어떤 생각 가장 많이 하셨나요?
어, 첫 경기나 두 번째 경기나 오늘이 세 번째인데, 어, 앞에 두 경기에서 너무, 어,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쳐놔서 좀 오늘은 좀 편하게 했던 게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영웅 선수도 그렇지만 세 경기 연속 삼성의 타선이 정말 뜨겁습니다. 요새 타자들 분위기는 어떤가요?
어, 일단 질 것 같진 않고 약간 점수를 줘도 약간 형들이 앞에서 잘 뽑아주시는 것 같아서 항상 편하게 타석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팀 타격이 좋은 이유 스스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형들이나, 어, 재현이나 캠프에서 다 같이 준비를 잘 한 게, 어, 너무 잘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만루 홈런의 주인공 김영웅 선수의 이야기까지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삼성은 개막 후 세 경기 모두 다득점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무려 열 개 홈런, 삼십팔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그래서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되면 상대의 팀들이 전력이 다, 어, 상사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승부해야 뭔가 그 막을 것인가 이런 게 필요가 없어져요.
어, 음.
이렇게 어마어마한 공격, 공격력은 시즌 초반에 그만큼 힘이 있습니다.
네.
네.
그중에서도 오늘 정민철 위원은 이, 이재현 선수를 두고 특별히 주목해볼 만하다라고 하셨는데 이유가 있나요?
맞아요. 이재현 선수는 pull hitter입니다.
네.
사실 당겨칠 때 타율이 높아지고 밀어칠 때 타율이 좀 떨어져요.
어,
그리고 장타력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이 번 타자로 출전한 이재현 선수가 pull hitter에서 스프레이 hitter로 어, 변모를 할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스윙을 보여줬습니다.
오.
자, 오늘 이엠알 이사일 이루 상황인데요. 어, 김윤하 선수의 바깥쪽을 툭 밀어치면서 저는 경기를 보면서 어, 이게 넘어가네 할 정도로 정말 양질의 홈런을 쳐내는 이런 모습입니다.
맞아요. <laughs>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구 방향이 좌측이 오십사 퍼센트고요.
네.
우측이 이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는 타구가 좀 현저히 적었었는데 지난, 어, 시즌 겨울에 플로리다까지 가서 저 아카데미에서 뭔가 그 개선을 하기 위해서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이 시즌 세 번, 세 경기 만에 이런 타구 방향을 양산해낸다는 것.
음.
아, 참 이 젊은 유격수, 아주 거포 유격수로 거듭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과연 삼성의 타선의 힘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저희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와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